맨발의 여행자 콰썸. 파키스탄 출신의 여행자 콰썸은 나에겐 파키스탄이라는 나라에서 온 것만으로도 새로운 인물이다. 콰썸과는 끄라비 숲속에 하루 80밧, 그러니까 약 2,500원짜리 방갈로에서 만났다. 해변에서 멀리 떨어진 산속, 그리고 허름한 방갈로. 30도가 넘는 밤낮에도 전기도 없고 에어컨도 없는 이곳에서 한 달째 생활 중이다. 나는 그 뒤편의 방갈로에 묵게 되어 지나다닐 때마다 인사도 나누며 얼굴을 트게 되었다. 그의 특이한 점은 항상 맨발이다. 해변에 나갈 때도 그렇고 배를 타고 시내 나가서 먹거리를 사올 때도 그렇다. 해변에서 방갈로까지 그 울퉁불퉁하고 아픈 길을 신발도 없이 맨발로 다닌다. 그런 그와 좀 더 이야기를 하고 싶어 어느 날 맨발로 올라오는 그를 발견하고 나도 신발을 벗었다. 그러곤 왜 맨발로 다니냐고 물어보았다. 그는 산을 좀 더 느낄 수 있다고 했다. 산에 다닐 때 눈으로 주위의 경치를 보고 시원한 공기를 피부와 입을 통해 느끼는데 맨발로 다니면 산의 촉각도 발로 느낄 수 있다고 한다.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내 발가락과 발을 통해 산의 촉감을 느껴보았다. 지금도 그 촉각이 생생하게 기억으로 남아있다. 산 아래는 부드러운 흙이 발을 감싸주었고 중턱 부분에서는 딱딱한 돌들이 발에 자극을 주었다. 그리곤 숙소에 도착할 때쯤에는 커다란 돌들을 밟으면서 아프지 않게 도착했다. 그렇게 그와 함께한 시간 동안 맨발 산행을 즐기면서 이제 나의 모든 산행길의 신발은 가방 속으로 향했다. 산에 있는 시간 동안만이라도 좀 더 산과 함께 하고 싶어서였다. 맨발로 산에 다니면서 많은 사람들이 묻는다. 괜찮냐고. 아니면 대단하다고 엄지손가락을 치켜 세워주기도 한다. 그럴 때면 이야기를 한다. 정말 편하고 즐겁다고. 다들 한번 도전해보라고. 나의 변화는 이렇다. 먼저 속도에 집착해 경쟁하듯이 뛰어 올라가는 것을 방지해주는데 맨발일 경우는 발이 아파서 절대 그렇게 다닐 수 없기 때문이다. 예전에 느꼈던 좋은 공기를 마시고 아름다운 경치를 보는 것, 그리고 올라가면서 근육의 땡김 등을 느끼는 것뿐 아니라 맨발로 올라가면서 산들의 느낌, 부드러움과 딱딱함, 거침의 정도 등 산마다 가지고 있는 발에 닿는 느낌을 기억하고 느낄 수 있다. 요즘은 나도 어느 산을 가든 맨발로 다닌다. 그게 정말 산을 타는 것 같고 내 오감을 이용해 이 주어진 시간을 최대한 활용하는 것 같아서이기도 하다.
어느 날 콰썸과 맨발로 숙소로 돌아가는 길에 허겁지겁 뛰어서 산을 이리저리 올라가는 한 여행자를 보았다. 그가 그랬다. 여행을 왔는데 뭐가 그리 급한지 이리저리 뛰어다닌다고. 신발이 없다면 차라리 뛰지 못하니 신발을 없애는 게 좋겠다고. 그러면서 우리는 한참을 껄껄껄 웃었다. 그렇다. 여행을 왔는데 뭐가 그리 급한지 다들 뛰어다니고 바쁘게 다닌다. 여행을 왔어도 여유가 없다. 그런데 여행이나 우리 인생이나 같다. 여행을 오래 하다 보니 여행이 인생이고 인생이 여행이라는 것을 느꼈다. 나도 여행지에서뿐만 아니라 내 인생에서 너무 허둥지둥 급하게 달려가는 것은 아닌지, 신발을 신고 빨리 달리는 것만 추구하는 것은 아닌지, 차라리 신발을 벗어버리고 내 인생의 주변을 좀 더 살피고 오감을 최대한 활용해 많은 것을 보고 느끼면서 살려고 더욱 노력해야 하는 것은 아닌지 말이다.